영어 좀 하죠. 이거 읽어봐요. February e h a n y house, victory community, winter e t r t 음 만족해. 에이 그럼 이건 읽을 수 있어요? 혹시 술? 해? 겨울 수련회 연휴인데 무슨 생각해요? 일 생각? 노 생각? 내 생각? 술 생각? 술? 수련회 같이 가요. 슬6일부터 18일 트로 스토리 트로 빅토리 수란슬